안녕하세요. 보부쥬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E53 AMG 차량입니다. 2019년식 차량으로 현재 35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의 포메틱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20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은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브라운 시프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패들시프트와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개입한 상승앵거리는 3,560km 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쌍대업에 음. 음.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어라운드 뷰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음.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음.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터널 하나 정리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